여기서 찍어놓은 거네.
네, 가까이 오셔가지고 정면 쪽 보시게 되면 영화당의 필체를 보실 수 있는데 여기 있는 필체는 정조의 할아버지 영조의 필체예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라면은 굉장히 흡족하겠죠. 나의 필체와 손자의 필체가 나란히 있다.
음,
그래서 주합루, 아까는 정조의 친필이었는데 예로부터 어르신들이 얘기를 하시기를 그 사람의 필체를 보게 되면 성품이 드러난다라고 하죠. 그래서 할아버지들이 옛날에는 저희 어렸을 때 어, 글자를 가르쳐 주셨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크게 크게 반듯반듯하게 써라라는 의미는 사실 글자도 가르쳐 주시긴 하지만 사람의 본디 성품을 바르게 가르치는 거거든요. 큰 사람이 돼도 곧은 사람이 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영조의 친필은 학자들이 얘기할 때 뭐라고 하냐면 아, 사문 역시 완벽주의자인 것처럼 글자 필체도 완벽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고 섬세하고 세심함의 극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옛날에 근시 업무를 했던 영조의 신하들은 집에 퇴근하고 가면 일기장을 펼치고 영조 욕을 엄청 했어요. 왜냐하면 어, 똑똑하고 세심하게 일을 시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 때문에 오늘도 너무 골치가 아팠고 보고서를 꼭 있잖아 한번 쓰라고 하질 않고 어, 세 번째 그 안으로 삼, 삼 안건으로 쓰라고 했다가 아니야 삼 안건보다 오 안건이 난 것 같아. 다시 오 안건으로 써와 막 이런 식의 비일비재 엄청 많이 바꿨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욕을 할 때 어, 변덕이 죽을 끓는다 이렇게 쓰기도 했고 아주 심할 때는 이 사람 치매 걸린 것이 아닌가 아침 점심 저녁 다르게 보고서를 쓰라 했다라고 해서 마치 매병에 걸린 듯하다라고 기록을 쓰기도 해서 아주 심하게 욕했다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줄에는 그러했기 때문에 검소한 정치를 할 수 있었던 위대한 임금이라고도 이렇게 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필체를 보게 되면 학자들이 얘기할 때 완벽에 가까운 필체다라고 항상 극찬을 하는 것이 영조의 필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을 모시고 어, 두 번째 공간을 가시게 되는데 오늘 세자가 왔어요. 그래서 세자하고 연관된 공간으로 모시겠습니다.
<laughs>